안녕하세요. 고품격 날라리 방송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백칠십구 회 일부 국내 축구 시간입니다. 저희가 지금 아시안컵 쿠웨이트전을 보고, 네, 이래서 지금 그렇습니다.
쿠웨이트전 보고 지금 십 분 후입니다. 네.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금요일 늦은 새벽에 합니다. 그래서 업데이트가 아마 조금 늦을 겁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또 문경에 또 내려가야 됩니다. 지금.
네, 군인, 군인 선수, 저 군인 체육 선수권 대회.
문경에서 올라왔어요, 지금. 네, 세계 군인 체육 선수권. 네.
네, 뭐 재밌는 일은 없었어요, 거기서?
아, 우리 남녀 팀들이 우승을 못하게 됐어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안타깝게 됐습니다. 네.
걸그룹도 내려가고 그랬던데 못 보셨, 못 보셨어요?
못 봤어요. 네, 네.
아, 그런 걸 보셔야지. <laughs> 아, 어쨌든 쿠웨이트전, 쿠웨이트전 보면서, 어, 소파에 앉아서 뭐 일반 팬들도 아마 저 치맥 드시면서, 네, 또는 아마 커피 한잔 하면서 보셨을 겁니다.
<laughs>
네, 글쎄요, 우리 국내 팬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뭐 잘했다, 이겼으니까 결과적으로 소기의 성과를 달성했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 이런 경기력으로 도대체 나가서 최종 예선 가서 이게 위험하지 않겠냐, 이렇게 좀 비관적으로 보시는 분도 혹 있을 겁니다. 네. 전체적으로 우리 대표팀 경기, 어, 쿠웨이트전 같은 경우는 이번 이 차 예선 팀들 중에서 제일 강한 팀이었고, 네,
네, 가장 강한 팀인데다가 원정인데다가, 아, 그리고 현재 이제 승수가 똑같이 가고 있기 때문에 뭔가 여기서 우리가 좀 더 위로 올라갈 필요가 있었는데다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대결이었는데 결국은 늪축구의 귀환, 늪축구가 돌아오면서 목적을 달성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저는 잘 됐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아시안, 아시안컵 때 저희가 뭐 늪축구 얘기를 했는데요.
<laughs> 잘 됐어요. <laughs>
사실 지금 이 차 예선 팀들 중에 딱 쿠웨이트부터 어떻게 보면 쿠웨이트가 유일하게 아시안컵 본선 정도 레벨이거든요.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최종 예선에 올라올 수 있는 약간 좀 아리까리하지만 그 레벨이라고 봐야죠.
그래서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슈틸리케호가 어떻게 보면 진정한 시험 무대, 최근의 경기가 워낙 또 약체 팀하고 경기가 많았기 때문에 이번에 좀 진짜 좀 경기력을 확인해보고 싶었는데, 사실 일 대 영으로 이기긴 했습니다만 내용적으로는 상당히 불안 요소가 많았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일단 한현님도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아시안컵 때 나타났던 늪축구, 이 늪축구라는 얘기는 사실은 상대에게 그만큼 기회를 많이 허용하는데, 우리 저희가 뭐 방송에서도 얘기했습니다만 뭔가 넣을 것 같은데 결국은 우리에게 골을 못 넣고 우리가 신승을 거두는 경기, 네, 이런 경기가 됐다는 얘기죠. 이번에도 비슷한 패턴이 됐습니다. 과연 왜 이런 문제점이 쿠웨이트 정도 레벨에 있는 팀과의 상대할 때 계속 지속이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일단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 늪축구가 성공하는 데 있어서는 물론 우리의 수비력이 전체적으로 좋아야만이 가능하고 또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김승규 선수의 결정적인 선방들도 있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네.
이제 우리가 잘해서 되는 것도 있는데 사실 아시아 레벨에서 우리가 또 늪축구가 여태까지 좀 성공적이었던 원인 중에 하나는 우리를 상대하는 아시아 팀들의 최종 결정력의 약간 부재.
음. 그렇죠.
예, 그 문제도 사실은 빼놓을 수는 없거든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번 쿠웨이트전도 우리의 늪축구가 귀환을 하면서 어, 우리의 정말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기는 했지만 또 상대 쿠웨이트의 결정력 부재를 또 같이 목격을 했기 때문에 이제 문제는 만약에 이제 최종 예선이나 또 그 이후에 월드컵 본선에 가서 어, 결정력이 더 좋은 팀들과 상대할 때는 이 늪축구가 정말 다시 구현이 될 것이냐 하는 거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될 문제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우리가 분명히 내용적인 발전은 꾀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이 상태로 사실 위태위태합니다. 물론 결과적으로는 찬사를 받아야 됩니다. 슈틸리케 감독이. 이번 경기도 목적 달성이 됐습니다만 우리의 목표는 일단 월드컵 본선 진출입니다. 근데 최종 예선에서 이러한 경기는 리그에서도 이러한 팀들이 있습니다. 꾸역꾸역 이기는 팀들이 있습니다. 뭔가 이제 내용이 안 좋지, 그다지 안 좋고 위험한 어떤 실점 위기가 상당히 많은데 그래도 버티고 하다가 그런 팀들이 보통 십 라운드 이내에서 한 방 터집니다. 강팀을 만났을 때. 결정력이 있는 팀들, 역습이 좋은 세밀한 팀들 만났을 때 터져버립니다. 저는 이게 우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 예선 돼서 우리와 만나야 될 상대들이 쿠웨이트보다 사실 전력이 낮다고 우리가 단정지을 팀이 한 팀도 없을 겁니다.
요 경기 한정에서 저도 냉정, 냉정한 이야기를 약간 추가하자면은요.
음.
쿠웨이트가 애초에 일레븐, 선발 일레븐 라인업으로 나왔을 때 쿠웨이트 입장에서 보면 최선의 공격적인 라인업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쿠웨이트도 아무래도 한 대한민국이 강, 예, 강팀이라는 걸 의식을 해서 어, 경기 초반부터 자신들이 내놓을 수 있는 공격 자원의 베스트로 나가지는 않았고 약간 한 두어 명 정도의 선수들은 벤치에 둔 채로 쿠웨이트도 어느 정도는 약간 덜 공격적인 라인업이었다.
네, 그렇죠. 조심스러웠죠. 음. 네.
쿠웨이트가 만약에 정말 공격을 잘하는 선수를 최대한 투입을 해서 전반전부터 나왔더라면 또 좀 다를 수는 있었죠.
음.
네.
그러면 왜 이런 상황들이 계속 지속되는지에 대한 제 생각을 경기 끝나고 이제 든 생각인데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시안컵 때를 이렇게 회상을 해보면 그때도 비슷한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때도 유럽파들의 컨디션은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 상황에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지금 다른 평가전이나 좀 약체팀하고 상대할 때는 국내파들이 많이 또 가동이 되면서 좋은 기동력과 아주 좋은 모습들, 경기력을 유지한 적이 있습니다만 좋았을 때 경기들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기존의 슈틸리케 감독의 색깔, 전방 압박을 일 차 압박의 라인을 올려서 일 차 압박을 강건하게 가져가고 수비 라인과 최종 공격 라인, 허리 라인 사이의 간격이 촘촘한 상황에서 일단 점유율 확보가 되고 거기서 우리의 축구를 할 수 있는 기본적인 밸런스가 갖춰진 상황에서 경기 운영이 됐어요. 근데 아시안컵도 그렇고 이번 경기도 보니까 아, 우리는 이제 최종 예선 때 유럽파들이 또 중심이 돼서 많이 꾸려질 텐데 이런 정도의 컨디션을 예상을 하고 이제는 조금 실리적으로는 아니면 우리가 점유율을 조금 가져갈 수 있는 색깔로도 변화가 돼야 된다. 그 얘기는 일단 슈틸리케 감독, 뭐 이정협 선수가 빠졌기 때문에 이번에 석현준 선수가 전방 압박 라인을 상당히 일 차 압박은 올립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기동력이 떨어져 있다 보니까 일단은 좋았을 때 또는 이런 경기를 할 때 정상적인 패턴의 공수간격, 수비 라인이 끌고 들어와서 상대에 대한 재압박을 통한 탈취, 이 부분에서의 탈취 이후에 다시 한번 우리가 점유율을 확보해서 들어가는 능력이나 아니면 일 차 압박에서 확실하게 성공을 해서 거기서 끊어내는 이런 것들이 잘 되지 않아요.
네.
이것은 이번에도 일 차 압박을 초반부터 나가긴 나갔습니다만 성공한 것이 전반 뭐 초반 한두 번?
오히려 쿠웨이트에게 탈압박을 허용하는 장면들이 꽤 있었죠.
네. 그렇죠. 네.
네.
허용하면서 일 차 압박은 나가지만 선수들의 전체적인 몸 상태가 무거워진 상황을 고려해 볼 때는 이 라인들이 간격이 벌어진 상황에서 그대로 또 상대에게 이 공간들을 많이 노출하고 여기서의 이 차 압박 라인이 제대로 형성되지 않은 상황에서 여기서 빌드업을 그대로 허용해서 결국은 주저앉습니다. 네. 그러면 올라간 선수들은 거리가 멀고 이 선수 내려오니까 이 선수들의 수비가 나면 또 늦습니다.
네.
빠르게 상대가 조금만 역습이 되면 그대로 또 여기서 수비 숫자가 좀 적은 상황. 물론 기본적인 수비 숫자는 항상 이 라인이 갖춰져 있었습니다만 거기서 위험한 요소들을 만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까 아시안컵처럼 또 결국은 상대가 이제 공격하게 되면 내려앉습니다.
네.
네. 그럼 점유율 확보가 안 되니까 결국은 그게 늪축구가 또 되는 거예요. 우리가 공을 갖고 시간을 벌어야 되는데 상대의 공을 주고 계속 우리는 위험한 장면을 많이 만들고 어쩌다가 역습에 나가거나 한방, 뭐 개인 기술로 의한 한방이나 크로스 공격에 의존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문제가 되는 것이 여기서 전체적으로 어, 공격이 진행되더라도 공수 간격이 벌어지면서 공격은 또 우당탕 나가요. 아시안컵 때 똑같은 현상입니다만 수비에서의 빌드업 때 연계를 해주는 중앙 미드필더들과 공격진과의 거리가 상당히 먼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가 발생이 되면 똑같은 현상, 아시안컵 때도 그랬습니다만 미스들이 많이 나옵니다. 패스 미스들. 우리가 실점 결정적 위기 장면들을 보면 그 전전 장면들을 보면 다 미스입니다. 네.
처음에 패스가 잘못 나갔기 때문에 그 다음 상황에서 곧바로 상대에게 압박을 받는다든지 우리가 볼 처리를 쉽게 할 수 없는 상황이 연출이 되면서 그때 이제 끊겨서 다시 공격이 되는, 에, 뭔가 이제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많이 초래를 했는데 지목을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장현수 선수라든가 김영권 선수 쪽으로부터의 패스 전개에 있어서 조금 좋지가 못했고요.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이제 구체적인 부분들로 들어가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리의 왼쪽 공격 루트에 비해서는 오른쪽 공격이 선발 라인업에서부터 제대로 살아나질 못했다.
미스가 많았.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오른쪽은 지금 남태희 선수가 들어와 있었고 장현수 선수가 있었는데 실제적으로 지금 뭐 이청용 선수, 손흥민 선수 빠져 있는 상황에서 지금 구자철, 남태희라는 이제 양 측면을 활용을 했는데 이 두 선수는 근본적으로 전형적인 윙어라고 보기는 약간 어려운 측면이 있어요.
네.
물론 남태희 선수가 그래도 구자철 선수보다는 좀 더 윙어적이긴 합니다만 어찌됐건 두 선수 모두가 중앙 밀집형으로 좀 들어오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은 결국은 이쪽에서 이제 날카로운 공격이 윙백 쪽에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래도 박주호 선수가 쿠웨이트전에서는 정말 공, 예, 공수 양면에서 가장 컨디션이 좋았고 자기 실력을 제대로 가장 구현해서 보여준 선수가 박주호 선수였다는 생각이에요.
아주 좋았죠. 네.
그래서 어찌됐건 구자철 선수와 박주호 선수가 있는 쪽은 그래도 구자철 선수가 들어올 때 박주호 선수가 나가줬고 결국은 뭐 이런 장면에서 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만 어, 공격이 됐었는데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남태희 선수의 역할도 미미한 데다가 장현수 선수가 또 박주호 선수와는 아무래도 다른 유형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오른쪽이 예, 공격이 살질 못했다. 그러다 보니까는 아까 장 의원님 말씀하셨던 대로 공격할 때 좀 우당탕탕 약간 숫자도 부족하면서 간격 멀어지고 하는 그러한 원인 중에 하나가 어떻게 보면 오른쪽과 왼쪽의 불균형 현상에서 에, 오른쪽에서 숫자 확보를 공격 시에 제대로 가져가 주질 못하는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고요.
그렇죠. 그것도 있죠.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기성용 선수가 컨디션이 안 좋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기성용 선수가 없을 때 이제 어떻게 할까에 대해서 여러 가지 뭐 언론들에서도 얘기가 여태까지 많았는데 에, 이날은 기성용 선수가 있기는 있었죠.
그렇죠. 네. 컨디션이 좋지가 않았어요.
어, 있기는 있었는데 확연히 기성용 선수가 폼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기성용 선수의 개인적인 폼도 이날은 그렇게 좋지 못했는데다가 애초에 전술적으로도 보면은 약간 애매했습니다.
애매했죠. 네.
어정쩡한 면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정우영 선수를 가운데다 활용을 하면서 권창훈, 기성용 선수로 하여금 이전 경기들에서 공격적으로 확실히 이제 오르락내리락 하게끔 만들었던 것과는 달리 이 쿠웨이트전은 아무래도 또 쿠웨이트를 약간 의식한 면도 없지 않아는 있는 것 같은데 정우영 선수와 기성용 선수가 수비를 같이 보는 경우가 좀 많았고 권창훈 선수는 물론 앞쪽에 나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만 기성용 선수가 과거와 같은 공격과 수비를 이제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특히 정우영 선수가 자리를 잡은 이후부터는 기성용 선수가 거의 앞쪽으로 전진해서 찬스메이커 역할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날 같은 경우는 기성용 선수가 어떻게 보면 수비도 아니고 공격도 아니고 조금 어정쩡했던 어떤 전술적인 문제, 여기에 개인적인 폼 저하까지 결부가 되면서 우리가 결국은 공격을 제대로 풀어가지 못했는데, 그렇다면은 기성용 선수가 항상 뭐 왕성한 체력과 폼이 좋으리라는 보장은 없으니까 기성용 선수가 없을 때의 문제에 관해서 여태까지 우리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만 기성용 선수가 있지만 폼이 또 안 좋으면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에 대한 고민도 요번에 쿠웨이트전을 통해서 좀 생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기성용 선수, 저도 이제 그 말씀을 한 의원님과 같이 드리고 싶은데, 기성용 선수 역할에 대해서 상대 전술이 물론 뭐 상황에 따라서 이제 맨 마킹을 하는 어 그런 대칭 상황상 뭐 사 일 사 일이 될 수가 있고 상대가 사 이 삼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상황에 맞춰서 아마 그 기성용 선수가 여기 잠깐 좀 애매하게 그 역할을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선 공격 시에는 사 일 사 일처럼 올라와서 공격형 미드필더, 내려와선 빌드업에 관여하는 역할인데 두 가지가 일단 전반에는 거의 되지를 않았어요. 기성용 선수 장점을 거의 살려주지 못하다 보니까 정우영 선수는 문제가 우리가 여기서 공격을 하다가 끊긴 이후에 수비로 전환되는 것이 공수간격이 벌어져 있다 보니까 멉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측면 수비수들이 측면 수비 커버나 뭐 이런 쪽으로 측면 미드필더들이 지원이 안 되고 남태희 선수 역시 많이 고립돼 있다 보니까 커버가 안 되니까 결국은 자꾸 이쪽 초반에 몇 차례 이 센터백과 허리라인 간격, 여기서 정우영 선수까지도 올렸다가 이 간격에 문제가 돼서 여기서 위험 요소를 좀 노출한 경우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정우영 선수가 이제는 포백을 보호하기 위해서 좀 많이 내려오는 이런 상황이 많아지다 보니까 결국은 기성용 선수의 롤도 자연스럽게 올라가면서 빌드업의 시작을 정우영 선수가 맡게 되는 상황이 많아졌는데, 문제는 사실 정우영 선수가 물론 좋은 능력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패스의 타이밍, 퍼스트 터치 이후에 전체적인 패스를 선택하는 것이나 아니면은 그 타이밍을 빠르게 전개시켜주는 것이나 적절하게 이선 사이의 움직임을 보고 빠르게 찔러주는 능력이 기성용 선수보다는 제가 볼 땐 좀 떨어져요.
네.
패스를 할 때 조금 더디거나 느리거나, 네, 한 박자 느리거나 할 때 이미 상대는 그것을 읽고 미리 와서 커팅이 되는 경우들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리고 볼을 지켜내는 능력도 기성용 선수보다는 약간 떨어지죠.
그렇죠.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이 위치는 사실 상대 공격형 미드필더들의 압박을 받을 수 있는 위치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거기서의 조금 여유 있는 플레이가 필요한데 그런 면에서는 아직까지는 정우영 선수가 기성용 선수만큼은 아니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 서, 선수들의 장점을 극대화시키는, 기성용 선수의 장점도 극대화시키지 못하고 여러모로 문제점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슈틸리케 감독이 후반에는 한국영 선수를 남태희 선수 대신에 빼주면서 아예 기성용 선수를 그냥 공격형 미드필더 올려버렸죠.
아예 기성용 선수를. 네.
롤을 확실하게 해주기 위해서 올린 것입니다. 그리고 two holding. 그래서 아예 저 한국영 선수와 이 정우영 선수를 같이 놓고 게임을 했는데, 이러다 보니까 또 <laughs> 두 선수로부터의 빌드업은 세밀하게 되질 못하고.
네, 여기서 이제 한국영 선수의 또 패스 전개에 또 좀 문제가 약간 있었고요.
네. 그렇죠.
네.
거기다가 우리의 이 오늘 선발 라인업에 이재성 같은 연계맨이 없었습니다. 확실하게는.
돌아다니면서 계속 원투 패스 주고받고 빈 공간 찾아 들어가고 하는 그런 플레이를 해주는 선수가 좀 부족했죠.
네. 그렇죠. 네. 없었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권창훈 선수는 사실은 좀 달리, 달리 공간을 좀 치고 가는 스타일들이에요. 그래서 이재성 선수처럼 내려와서 그러면 잘 안 될 때 여기서 그 역할을 해주고 중간에서 다시 올라가서 연계 고리 역할을 해줄 선수도 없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공격은 측면 위주의 공격이 될 수밖에 없고, 측면 수비수로부터 오히려 이 두 명의 미드필더부터 연계가 아니고 여기서부터 김영권, 또는 뭐 장현수로부터 패스가 길게 다시 또 후반부터 나가다 보니까 미스가 또 생기고 공격은 측면 쪽에 좀 단조로운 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전체적으로 점유율을 갖고 부분 전술을 활용한 상대의 배후 공간 침투를 활용한 이러한 공격이 날카로운 게 거의 없었고 오히려 상대가 이제 골을 넣어야 되는 공격수를 많이 가져갔을 때 역습에서 몇 차례 찬스가 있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우리 게임을 하기 위한 공격에서는 문제점들이 좀 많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너무 냉정하게만 계속 얘기해서 조금 긍정적인 얘기 한마디만 하면 어찌됐건 박주호 선수가 예,
네. 아, 박주호 선수는 정말 판단이 일단 엄청 빨라요.
네, 축구 지능이 좋아요.
네, 그래서 상당히 좋, 좋습니다.
아주 축구 지능이 좋은 선수라서 특히 게다가 정말 지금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명장이라고 할 수 있는 투헬 또 옛 스승을 지금 찾아서 잘 갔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박주호 선수가 지금 계속 좋은 모습이라는 점, 그리고 구자철 선수가 어떤 상황에서는 조금 볼을 오래 끌거나 약간 경기에서 연관이 덜 되거나 하는 장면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어, 확실히 어쨌든 위협적인 슈팅으로 마무리를 지어주는 어떤 구자철 선수.
슈팅력이 있죠.
그러니까 네, 결과적으로는 이 두 선수가 그래도 있음으로써 우리의 공격 루트가 이쪽 말고는 사실 이렇다 할 게 없었던 것이 좀 문제긴 하지만 어쨌든 구자철, 박주호 선수의 활약으로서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됐다는 생각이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긍정적인 말씀드리자면 석현준 선수가 이제는 동료들과 조금 더 녹아 들어간 것 같아요.
손흥민 공백은 그 어느 정도 메워졌다고 보여져요. 네. 음. 그렇죠. 네.
네, 석현준 선수가 이제 에, 빠져나온 공간을 또 권창훈 선수라든지 구자철 선수라든지 에, 활용하는 이런 장면들이 에, 점점 늘어나는 걸로 봐서는 석현준 선수의 전체적인 역할이 저, 에, 이제 국가대표에서도 어느 정도 자리를 조금씩 잡아가는 모습이다.
그 장면이 좋았죠. 음. 맞습니다.
아, 그래서 그러니까 박주호, 구자철, 석현준 이쪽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좀 희망을 찾을 수가 있지 않았나 싶죠.
네.
아, 그러니까 다른 데는 그럼 좀 문제가 있었다는 얘기긴 하지만은요.
아, 좋았어요. 네. 장현수 선수 쪽은 어떻게 보면은 수비적으로 여기서 일단 장현수 선수가 센터백을 커버하고 세트피스에서 수비 역할을 해주고 여러모로 수비에 주안점을 둔 상황에서 이 센터백 상황의 장현수 선수 기용은 그런 부분 장점은 있습니다만 이날만큼은 상대에게 크로스를 일단 많이 허용했어요.
냉정하게 보면 예, 예, 이쪽 수비가 가장 불안했어요.
위치 선정 자체가 그렇습니다.
예.
여기서 장현수 선수가 자꾸 포지셔닝이 여기서 이쪽으로 전개가 될 때 미리 가서 커버가 돼야 되는데요. 이 커버가 되지 못하고 쉽게 공간에서 크로스를 허용하다 보니까 후반에 한현님이 잘 알고 있는 쿠웨이트의 진짜 공격수들이 있습니다. 그 선수들 투입되고 왔을 때 상당히 위험했습니다. 골대까지 맞았죠, 나중엔. 네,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됐고 또 결국은 장현수 선수가 패스를 해나가는 과정에서도 좀 미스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 수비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아시아 팀들 상대로 할 때는 우리가 우리 게임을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선 일단은 점유율 확보를 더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근데 점유율 확보를 위해서는 윙백의 적절한 위치 선정과 전진이 필요한 거죠.
그렇죠. 적절한 그렇습니다.
네.
전문 윙백이 빨리 K리그에서나 뭐 확보가 돼서 그래서 밸런스가 있게 공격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어, 측면과 중앙을 어우를 수 있는 그러한 공격들, 그리고 최전방에 이제 석현준 선수도 조금씩 뭐 녹아들고 있다는 말씀 드렸습니다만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선 라인들과 호흡을 많이 맞춰보진 않았기 때문에 부분 전술에 있어서 미흡한 점들이 좀 있습니다. 그 부분. 그리고 이재성 선수가 기용되지 않았을 때, 그럴 때 역시 중앙에서의 풀어나가는 연계 문제, 기성용 선수까지 폼이 죽었을 때의 문제들, 여러 가지들을 좀 하나하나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좀 체질 개선이 이제는 조금 필요한 단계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에요.
한 가지 당부하고 싶은 거는 이거는 있는 것 같아요. 이번 경기를 보니까 장현수 선수가 여전히 중앙 수비수 내지는 수비형 미드필더의 기분을 조금 갖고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막 그렇죠.
어, 그러니까 장 의원님께서 지금 이쪽에서 크로스 허용이 우리가 굉장히 많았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항상 보면 장현수 선수가 그렇다고 공격을 많이 한 건 아니잖아요.
움직임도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공격을 많이 한 게 아니면서도 out of position, 그러니까 제 위치에서 좀 벗어나 있으면서 어, 어, 상대의 측면 공간을 좀 넓게 허용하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그거는 다시 바꿔서 말하면 장현수 선수가 중앙 수비수 내지는 수비형 미드필더적인 기분을 조금 경기 중에서 많이 보여주지 않나.
네.
이제 그 부분을 앞으로 장현수 선수가 기용이 되게 된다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뭐 조금 약간 쓴소리를 좀 많이 한 것 같은데, 사실 뭐 우리도 같은 팬의 입장에서 어떻게든 늪축구가 됐던 뭐 일 대 영으로 최종 예선 끝까지 일 대 영으로 다 이겨서 그냥 올라가면 됩니다.
잘했어요. 저는 예, 예, 처음에 말씀드리기를 결과 제대로 나왔다.
네, 근데 그렇죠.
예.
결과적으로는 이제 저희가 좋은 결과가 나왔는데 이제 쿠웨이트와의 홈 경기가 또 있습니다.
<laughs>
네, 그 경기에서 잘해야죠.
거기까지 잘해야죠. 예, 예, 예.
거기까지 잘하고 최종 예선 진출 가능성이 이제 상당히 높아졌습니다만 최종 예선은 상대들이 다릅니다. 오늘도 봤습니다만 쿠웨이트 레벨 이 이상부터는 지금 슈틸리케 공통점이 계속 아시안컵 같은 축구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그래도 이제는 위험 요소를 조금 제거해야 되지 않느냐. 네, 조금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종 예선 때 좀 안전하고 우리 경기를 조금 개선시키기 위해선 쿠웨이트 이상의 레벨, 아시아팀 레벨에서도 어, 일관되고 좋은 경기가 조금 좀 편안한 경기가 좀 나올 수 있도록 어, 좀 개선도 이제 필요하다. 그런 차원에서 사실 원투펀치가 얘기를 했습니다.
네, 사실 뭐 지금 아시아 이 차 예선에서 다른 조들도 보면은 막 엄청 혼전 상황에서 막, 어, 아주 승패가 비슷하고 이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음.
근데 우리가 그래도 어쨌든 지금 사 승으로, 게다가 이제 레바논, 쿠웨이트 원정 다 끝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아주 좋은 상황 가져왔던 거는 일단 박수를 보내고, 하지만 말씀해, 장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그런 문제들 여러 가지 전체적인 내용적인 측면에서는 분명히 우리가 최종 예선에 있어서는 조금 경계를 삼을 필요가 있는 그걸 보여준 쿠웨이트전이에요.
그렇습니다. 이게 그렇죠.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서두에서도 프리미어리그나 여러 리그 팀들 비슷한 성향으로 그냥 가다가 무실점으로 가고 일 대 영 승 신승을 거두다가 한꺼번에 무너진 경기들의 공통점이 우리가 실점을 안 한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예.
앞으로 최종 예선에서는요. 지금은 결과적으로 아시안컵처럼 비슷하게 지금 무실점 팀처럼 가고 있어요. 그래서 기록만 보면 전승 무실점 완벽한 팀처럼 보입니다만 최종 예선이나 이럴 때 이제 경기 상황상 전반에 먼저 실점을 하거나 그렇게 될 경우에 오늘 같은 경기 패턴에서는 상당히 위험한 상황까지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어, 주도를 하고 할 수 있는 경기, 네, 그런 경기, 또 선수들의 컨디션에 대한 어떤 체크 이런 것들도 좀 냉정하게 이제는 기용을 할 때 살펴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말씀만 더 드리자면 한마디로 쿠웨이트는 우리가 상대할 이제 아시아에서 그래도 좀 상대할 팀들의 마지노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쿠웨이트가 아까 처음에 제가 아리까리, 그러니까 최종 예선 갈 수 있을지 없을지 좀 아리까리한 정도 전력이 사실 쿠웨이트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최종 예선을 정말 가는 팀들은 그럼 쿠웨이트보다 다 무조건 이상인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쿠웨이트는 진짜 우리의 마지노선 상대였는데 여기서부터 늪축구가 다시 재현됐다는 거는 뭐 결과를 얻어낸 거는 좋습니다만 어찌됐건 분명히 장 의원님 말씀대로 다소간의 위험성을 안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결과가 나중에 어쨌든 좋기를 바라고, 어, 슈틸리케호가 잘, 어, 또 이런 부분 개선을 해서 다음 경기 쿠웨이트 홈 경기 때는 정말 우리의 압도적인 경기를 한번 또 봤으면 하는 바람 절실합니다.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백칠십구 회 쿠웨이트전 좋은 결과 속에 원투펀치가 그래도 얘기할 수 있는 부분, 네, 어, 하나의 좀, 어, 개선점이나 우려점에 대한 얘기를 좀 주로 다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